2022년 추정 실적이 하향된 주된 이유가 화장품의 면세점 채널과 중국 채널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오리입니다. 1월 10일 삼성전자 영상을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LG생활건강이 13%나 하락하는 바람에 먼저 이유를 찾아보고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 자료는 기업 공시자료, 증권사 보고서, 뉴스 등을 참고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는 1월 10일 기준 LG생활건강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LG생활건강에 대한 증권사 보고서 3개가 올라왔습니다. 3개 모두 LG생활건강 목표주가 하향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1월 10일 종가 95만 6천원, 최고점 178만 4천원 대비 46%가 하락했네요. 거래량도 평소 대비 매우 높았습니다. 누가 팔았나 보니까 외국인이 매도를 주도했습니다. 평소 거래량에 비하면 상당한 규모의 매도이지만 외국인 보유율이 그래도 42.29%입니다. 보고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증권사 컨센은 제가 2주 전에 확인했던 증권사 컨센 평균치입니다. 오늘 보고서를 올린 메리츠, 유안타, IBK 증권사가 2021년 4분기 추정 실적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제가 2주 전에 확인한 기존 증권사 평균 컨센과 비교해봤습니다. 메리츠 증권 전망은 매출액은 마이너스 4%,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18%를, 유안타 증권은 매출액 마이너스 7%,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2% 전망했습니다. IBK 증권은 매출액 마이너스 3%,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11% 수준입니다. 기존 증권사 컨센 평균치 대비 세계 증권사가 상당한 비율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렇게 추정한 이유에 대해서는 2022년 연간 추정 실적까지 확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연간 추정 실적에 있는 증권사 컨센도 앞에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2주 전에 확인했던 내용입니다. 1월 10일 올라온 보고서 추정 실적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당기순이익을 기준으로 빠르게 보자면 메리츠증권은 마이너스 13%, 유안타증권은 마이너스 8%, IBK증권은 마이너스 2% 수준이네요. 각 증권사들은 신규 목표가도 실적에 따라 하향했습니다. 메리츠증권은 160만에서 120만으로, 유안타증권은 145만에서 127만으로, IBK는 170만에서 150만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현재 LG생활건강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참 가슴 아픈 보고서일 것 같아요. 기분이 씁쓸하죠. 정말 좋게 보던 종목인데 이런 보고서를 보며 기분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2021년 3분기 기준 LG생활건강의 매출은 화장품이 54%, 생활용품은 26%, 음료가 20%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LG생활건강이 오늘까지 주가가 상승할 수 있었던 것은 역시나 화장품 사업이 가장 큰 이유일 것입니다. 이 화장품의 유통 채널은 면세점, 백화점, 방문 판매, 중국, 미국, 기타 등으로 나뉘는데요. 현재 2022년 추정 실적이 하향된 주된 이유가 화장품의 면세점 채널과 중국 채널 때문입니다. 면세점의 경우 한국, 중국 간의 보따리 상인, 따이공의 마진 축소에 따라 면세점 매출이 위축되었다고 합니다. 면세점들이 이 따이공을 잡기 위해 가격 프로모션을 하다 보니까 화장품 실적 감소가 불가피한 모양입니다. 참고로 롯데, 신라, 신세계 등 국내 3대 면세점의 전체 매출 중 따이공의 비중이 70%라고 하네요.
둘째로 중국에서의 LG생활건강 화장품 브랜드의 마케팅 경쟁이 치열한가 봅니다. 근데 뭐 언제는 쉬웠을까요? 항상 어려웠을 건데 이 부분은 제가 상황을 정확히 몰라서 그런지 쉽게 납득이 가진 않습니다. 일단 증권사 레포트를 간단히 요약해봤습니다. 오늘 업로드된 증권사의 2022년 추정 실적 중에 메리츠증권이 가장 낮은 당기순이익 수준을 전망했는데요. 목표가도 가장 낮네요. 120만원. 각 증권사에서는 사업별로 PER을 계산하여 최종 목표 주가를 세웠을 텐데요. 메리츠증권은 당기순이익 8,478억 원, 총 타겟 PER은 22배 정도로 목표 주가 120만원을 제시했습니다. 참고로 전 2주 전에 150만원 목표가를 영상에 밝혔습니다. 괴리가 너무 심하긴 하죠. 증권사 리포트가 입을 모아서 LG생활건강 2021년 4분기 실적 하향을 전망했고 면세점 중국 매출은 단기간에 실적이 회복될 문제는 아니라는 말에 어느 정도 수긍은 됩니다. 하지만 LG생활건강 2022년 당기순이익 전망 최저치 8,400억 기준 현재 주가 95만 6천원은 PER 17배 수준에 해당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했었던 아모레퍼시픽 P&G PER을 고려하면 지금 주가에 생각 없이 제 손이 먼저 나갈 것 같은 자리입니다. 매수를 하고 싶어요. 월봉으로 보면 주가가 2017년 가격 수준까지 하락했고 한 번도 터치한 적 없던 120선에 걸려있네요. 그래도 증권사 레포트 분위기나 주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니까 망설여집니다. 일단 LG생활건강 잠정 공시라도 보고 목표가를 변경하든가 해야겠습니다. 1월 10일 증권사별 목표 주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유안타, IBK, 메리츠 외에도 다른 증권사도 목표가를 많이 하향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LG생활건강의 올해 4분기 실적, 2022년 실적, 그리고 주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솔직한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삼성전자 잠정실적 관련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좋은 투자 아이디어가 있다면 편하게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